신청곡인데 저희 프로그램에 이 노래 듣고 싶어요라고 사연이 와요. 그러면은 제가 가수분들한테 쭉 연락을 해서 이 노래 부를 사람 그러면 이제 제가 이제 딱 정해서 그분들이 불러줍니다. 사연 소개해 볼까요? 주리스님 먼저 소개하겠습니다.
네. 제가 소개할 사연은요. 안녕하세요. 골방라이브 찐팬입니다. 제가 누군지 아시려나 몰라요. 바로 댓글 일 등 단골 손님. 닉네임 솔바람입니다. 솔바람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인데요.
아, 반갑습니다. 솔바라님. 네.
네.
일 등이지 항상.
맞아요. 찐팬이시죠? 매번 방송 올라오면 제일 먼저 댓글 남깁니다. 잘 들었습니다. 감동이에요. 그리고 바로 두 번째로 드는 생각은 하, 나도 저런 사랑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. 누구에게나 마음속에 한 사람쯤은 남는 이름이 있죠. 그 사람을 떠올리면 아직도 가슴이 살짝 떨리고 괜히 혼자 미소 지어지는 그 이름. 예전에는 왜 그랬을까요? 좋아한다는 말을 왜 그렇게 아꼈는지. 그때는 쑥스러워서 또 어쩌면 겁이 나서 사랑해 대신 밥 먹었어? 만 했죠. 그런데 돌이켜보면 그 말 속에도 분명 사랑이 있었습니다. 그땐 서로 몰랐던 거죠. 사랑은 꼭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는 걸요. 이제 와서 생각합니다. 아이고, 그때 그냥 한마디 할걸.
음.
그래서 오늘은 그 시절 못한 말 노래로 대신 전합니다. 사랑했어요. 많이요. 오늘은 이진아 씨의 사랑한단 말 대신을 들으며 그 시절의 마음을 조용히 꺼내봅니다.
아, 이 노래도 좋아요.
네, 무대에는 진심이 담긴 목소리로 그 마음을 들려주실 이진아님께서 서 계십니다. 나오세요. 예, 어서 나오세요.
<laughs> 아,
함께 들어보시죠. 사랑한단 말 대신.
네.
곤히 잠든 그대 얼굴 바라보다가 괜시리 나도 몰래 눈물이 나네요. 그 곱던 얼굴에 화사한 빛이 어디 가고 세월이 그린 자국만 가득히 남아서 이 못난 나를 만나서 얼마나 힘들었소. 난 몰래 훔친 눈물을 얼마나 많았겠소. 힘들다는 말 한마디 없이 내 손을 잡아준 당신 고맙다는 말 대신 그냥 당신 얼굴 바라봅니다. 이 못난 나를 만나서 얼마나 힘들었소. 난 몰래 흘린 눈물을 얼마나 많았겠소. 싫다는 말 한마디 없이 내 곁에 있어준 당신 사랑한다는 말 대신 그냥 당신 얼굴 바라봅니다. 그냥 당신 얼굴 바라봅니다.
아, 자.